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워터멜론 게임인데 머리가 깨진 수박 게임 해보겠습니다. 아!
어, 어, 어.
어, 어! 홀리 몰리 딸기잼! 머리를 다친 수박이 감정이 없어졌어요. 당신이 한 짓이니 감정 블록들을 합쳐서 수박에게 감정을 되찾아주세요. 네, 내가 한 짓이야. 시작하기. 좌우로 드래그, 어, 원하는 곳에 놓기? 아, 놓으면 놔지네요. 우리 노랑이는 불안이래요. Q를 누르면 돌릴 수 있고요. 스페이스 하면은 좌우 반전이 되고요. A랑 D를 누르면 수박이 돌아간다고 합니다. 어! 어! 있네. 초반에는 뭐 그냥 놓으면 되겠죠? 근데 칸이 너무 좁다. 어? 잘 가라. 누구? 사람한테 최소한의 필요한 감정이 몇 가지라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 다섯 가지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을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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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뽀큐 뽀큐들이 만나면 되는데? 어, 어. 나이또 억울한 수박 완성! 어, 어, 어. 억울 다음에는 부러운 수박 완성! 근데 이게 부러운 표정이야? 뭐, 뭘 부러워하고 있는 거야 지금? 뭔가 지금 부러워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? 얘는 딱 봐도 화남이겠죠?
어, 떨어지면 안 되는데? 자, 잘 가라. 어? 바로 부러움 다음에 슬픔. 잉, 잉. 뽀큐, 뽀큐 합쳐. 슬픔 만들어. 뽀큐, 뽀큐. 여기 걸쳐. 얘는 어디다, 어, 여기에다 걸칠 수 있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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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노랑이 또 가는 거야? 근데 게임 너무 어려워. 아, 씨. 노랑이 보내면 안 되잖아. 어, 제발! 오, 살았어, 살았어. 이러고 파랑이 두 개? 딱, 딱, 딱. 오! 초연! 초연한 감정! 첫 틈 안에 초연까지? 나 좀 재능 있는지도. 얘를 살짝 이렇게 걸쳐. 아니, 어차피 합쳐버릴 거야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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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싹 넣어. 음, 이렇게 합쳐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 싹 쳐. 난 너무 잘하잖아. 이렇게 넣으면은 뭐가 될까? 어? 어? 얘네가 알아서 뭐가 되는데? 이러고 보라색 바로 합쳐버리면 되잖아, 빨강이랑. 그렇지, 그렇지. 얘네 둘이 만나게 해. 그렇지, 그렇지. 기쁨이! 한 번에 기쁨이까지! 아, 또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. 투각 안 나오는데, 아. 아, 일 트만에 깨면 안 되는데, 아. 이거, 이거 둘이 어떻게 못, 못 만나게 하나? 어, 아니다. 그냥 이렇게 합쳐버리고. 그치, 그치. 그냥 끼워버려. 점점 작아지니까 애들이, 작은 조각들이 나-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, 구조가.
응. 하고 얘 넣어버리고. 아, 일단 여기다 놓고 얘 만든 다음에 슉, 슉, 슉슉. 그렇지! 걸쳐. 안 돼, 오지마. 걸쳐. 오, 나 진짜 잘하는데? 보라색 여기다 만들고 초록색 얘 빨강으로 만들면서 버려. 그래, 아주 자연스러웠어. <laughs> 어, 자연스러웠어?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노랑이 걸쳐. 걸치면 그냥 또 빨간색이 돼. 빨간색 합쳐. 합치면 아, 빨강이 여기다 놓고 노랑이 한 번 더 버려야 되나? 아이, 노랑이. 아, 노랑이 여기다 세울 수 있나? 어, 잘 가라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아, 보라색? 보라색은 초록색이 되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려서 합쳐버려. 보라색? 음. 아, 빨강이? 괜찮아. 바로 다음에 보라색 나오거든요? 합치고. 아, 저 노란색이 제일 문제예요. 하... 나 여기다 놓고. 하하. 하하. 오케이. 이렇게 합쳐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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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괜찮아. 합칠 수 있어? 합칠 수 있어. 그치, 그치. 아, 이건 합칠 수가 없는데? 하하하. 아니? 굴려. <laughs> 어? 아, 안 되겠는데? 어? 합칠 순 있었지만 빨간색이 가버렸다. 어, 잠깐만. 얘네 합치면?
마지막 사랑까지 일 초 만에 성공! <laughs> 어? 네, 유튜브. 아, 이렇게 너무 겜잘 쓰여도 문제예요. 그죠, 여러분? <laughs> 아이씨, 나 이거 방금 샀는데. 녹화를 이십 분도 안 했는데? 안 돼! 버릴 생각은 없었어. 여기다 이렇게 걸쳐볼까? 아! 아, 아. 하트 만들자마자 바로 위기, 위기, 위기. 어? 여기다 넣어. 그렇지, 그렇지. 그치, 그치. 그치. 여기다 넣어. 섞어. 그렇지. 공간 좀 확보하고. 뭐지? 왜 이렇게 잘하지? 오, 오, 뭐야. 바로 이것까지 만들었어요. 잠깐만, 어디가? 아, 너무 목숨을 낭비했는데? 슉, 슉, 슉. 여러분, 이 게임이 쉬워 보이십니까? 그럼 그냥 제가 잘하고 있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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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수박 사랑에 빠, 왜 이렇게 빠, 사랑에 빠졌냐고? 아이, 나를 보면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지. 훅. 사랑에 빠질 수밖에. 깔깔. <laughs> 내가 또 수박 잘해주고 있잖아. 내가 수박한테 얼마나 잘해주고 있어 지금. 수박 깨라고? <laughs> 오케이. 노랑이 또 만들었어. 이거 뭐 위기가 없는데? 이거 뭐 떠넣냐?
여기다 넣어볼까? 오케이, 오케이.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. 아, 이렇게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. 쇽 넣고 패스, 트루 패스. 그리고 파랑이끼리 합치고. 좋아. 초록색 여기다 놓고 파란색 여기다 놓고 보라색 이거 대고 여기서 파란색 만들고 여기다 파란색 만들고 합쳐버리. 안돼, 가지마. 안돼. 좋아. 이제 남은 목숨 하나? 아니, 저 바퀴가 문제네. 여기다 꽂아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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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오? 오케이, 오케이. 살렸어, 살렸어. 아, 오케이. 여기다 놓고 파란색 여기다 놓고 파란색 뽐, 뽐 여기다 놓고 왜 여기다 놨지? 파란색. 아, 잠깐만. 까비. 자, 이렇게 수박의 감정을 사랑까지 복구했습니다. 내 머리를 깨뜨린 너라도 사랑해. 젠장 내 유튜브. <laughs> 젠장 내 유튜브. 내 유튜브 각 너망했노. 몰라. 여기까지.